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땅을 차지할 자와 땅을 빼앗기고 땅에서 끊어질 자가 누구이옵니까? 능력이 있고 대단한 사람이 땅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한다고 약속해 주셨고, 의인이 주께서 베푸시고 예비하신 땅에 들어감을 확신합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소유로서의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약속한 가나안 땅, 그리고 반드시 우리가 우리의 주어진 현장에서 넉넉히 승리할 믿음의 땅을 소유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우리를 의롭게 부르시며 우리를 그 압제 가운데서 해방하사 참된 영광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의 통치하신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예, 누가 땅을 차지하느냐 하면 우리 팔복할 때 산상수훈 평지 설교에서도 마음이 청결한 자 하나님 보고 또 온유한 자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고 말씀한 것처럼, 여러분, 이 땅이란 것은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모든 것은 있다가 없어지고 사라지는데 땅은 남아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약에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이끄는 것이 구약 전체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 그 가나안 땅에서, 그 약속의 땅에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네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이루면서 이제는 다른 민족과 차별되어진 선민으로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 수 있도록 그 땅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였습니까? 그 땅에 일곱 족속과 서른한 명의 왕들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가나안 땅은 철저하게 진멸해라고 하셨습니다. 그게 여호수아, 출애굽기와 여호수아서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있었던 이 사람들이 그 땅에 계속 떠돌아다녔던 유목민족이었을 때는 항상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갈 때 가고 설 때 서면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 수밖에 없었는데 땅에 딱 정주하니까, 머물게 되니까 비가 안 오네요. 근데 이 땅의 사람들은 비 안 올 때마다 기우제를 지내고 우상 앞에 절을 하고 그렇게 해서 비를 받았으니까 계속 있다 보면 눈에 보이는 하나님도 아니고 그들과 비슷해지고 똑같아지고 더 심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 미리 있었던 그 족속들은 다 진멸하고 그들의 죄악과 그들의 우상 숭배를 무너뜨리지 않으면 우리도 이 땅에 거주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라고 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그 땅에서 도리어 땅을 차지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면서 거기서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땅에 있으면서 땅에 머무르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을 섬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은 뭡니까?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그 온유한 자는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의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게 뭐냐면 어, 땅을 차지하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근데 이 땅은 어떤 땅이냐면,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면 우리가 온유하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기만 하면 넉넉하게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세상이냐면, 그런 땅들이냐면 그렇지 않죠. 능력이 있고 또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그 김건희 여사가 양평 땅이 있다, 뭐 바꿨다, 말 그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과거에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힘 있고 또 권력 있고 그리고 돈 많고 또 똑똑한 사람들이 미리 내다봐서 투기도 하고 투자도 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땅을 산다고 성공하거나 부자가 되거나 땅값이 오르진 않아요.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왜곡되어 있다는 겁니다. 삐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냥 다 두루두루 잘 먹고 잘 살자고 공산주의 사상도 일어났지만 그럴수록 그 속에는 일반 대중들은 다 힘없게 다 공평하게 못 살지만 그 소수들은 아주 차별되게 잘 사는 것이 사람들의 생각, 사상이 항상 부족해요. 그리고 삐뚤어져 있어요. 그리고 왜곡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칠 장 일 절에, 삼십칠 편 일 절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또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리라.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없냐면 아니, 많아요. 그래서 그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만 보면 우리에게 분노와 시기심이 일어나는데, 문제는 그 분노와 시기심조차도 저와 여러분을 좀먹고 우리를 흔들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 절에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분명히 사라질 것인데, 근데 저와 여러분은 뭐냐면 그 속에 빠져있고 그 왜곡된 세상 가운데 나도 그렇게 계속 따라가요. 다른 친구들이, 다른 사람들이, 우리 동료들이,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 주식 투자해야 된다고, 요새는 이제 국내 투자가 안 되고 이제 해외 투자해야 된다고, 그러고 여기 영끌에서도 땅을 사야 된다고, 아파트에 가야 된다고 늘 그런 소리를 듣다 보니까 나도 이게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마치 우리 학생들이 선행학습을 하고 과외를 하고 무슨 학원을 다녀야지 되는 것처럼 나도 모르게 다 그렇게 막 뛰어가니까 그 왜곡되어져 있고 삐뚤어진 세상에서 보면 나만 잘못하고 있는 건가? 내가 이게 맞는가라는 착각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분노와 시기심 가운데 우리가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제대로 볼 것을 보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땅을 차지하라는 약속 가운데 첫 번째는 왜곡된 세상에서 제대로 볼 것을 보면서 살아야지만 우리가 혼미케 되거나 유혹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누굽니까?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온전한 세상을 보고 나가는 거예요. 삐뚤어진 세상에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두 눈 똑바로 뜨고 영안을 열고 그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리심과 역사하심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팔 절입니다. 불평하지 말라. 왜냐하면 악한 사람들과 악인들을 보면 시기와 분이 나거든요. 근데 하지 마. 왜 하지 맙니까? 오히려 악을 만들 뿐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우리가 환탄하고 비통하고 거기서 욕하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불편해요. 도리어 나도 그렇게 따라가고 내 영혼까지 쇠잔하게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은 내가 분낸다고 내가 화낸다고 해결이 될 문제라면 그러면 되는데 단 하나도 그 악을 행하는 것과 악인들과 이 삐뚤어진 세상에서 우리가 분내고 화낸다고 해서 해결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라. 이제 답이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을 심판하고 내가 그들을 벌하겠다. 네가 시기하고 네가 분낸다고 해서 네 영혼과 마음이 쇠잔해지고 망하는 것이지 네가 할 수 없지 않느냐. 나에게 맡기라. 다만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시는 것은 뭐냐면 소망을 이 땅에 두지 말라는 겁니다. 왜곡되어져 있고 사람들의 말하는 그 속에 소망을 두어서 그것 때문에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소망을 여호와께 두는 자들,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정작 그 약속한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것이 이스라엘 구약의 역사였습니다. 항상 그 정복, 여호수아의 정복 전쟁도 그들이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로 싸우게 하시고 승리를 주셨을 때는 승리했고, 아이성처럼 우리가 이길 수 있겠다, 참 최선을 다해서 나가자 할 때는 상상 못할 더 큰 패배들을 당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맡겨야 될 분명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작 우리가 해야 될, 저, 저에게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가족들도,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작 소망을 두고 해야 될 분명한 언약과 정말로 맡기고 생각도 하지 않고 굳이 거기에 매이지 않아야 될 것, 그것을 잘 구분해 가지고 교회가 방향을 따라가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주께 소망을 두는 자들에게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누가 풍성하고 누가 땅을 차지하는 자고 누가 부요한 자입니까? 악인의 풍부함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의인이 소유가 적다고 흔들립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볼까요? 어, 어, 십육 절에 보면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딱 반대로 알죠. 우리는 적으니까 비교해서 저 사람들보다 적으니까 상대적으로 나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평가하실 때는 아니다. 저 사람들이 많이 가졌느냐? 너는 별거 없다고? 그렇지만 내가 너에게 허락했고 내가 볼 때는 네 작게 가지고 소망을 나에게. 왜? 세상에 작게 가졌으니까 하나님께 더욱더 소망을 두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갈 것이기 때문에 주께서 보실 때는 그래, 그것 때문에 나를 더 의지한다. 네가 더 복되다. 네가 더 낫다. 이렇게 말씀하죠. 또한 그런 자에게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과 은혜로 그에게 땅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게 가나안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강하기로 치면 이미 있는 그 백성들, 이미 있었던 그 사람들, 그 호전적이고 싸움 잘하는 그 이집트나 저 바벨론이나 전부 다 너무 강력한 사람들이죠. 강력한 족속들이죠. 근데 사실 무기 하나 별것 없이 그냥 나팔 불고 앞에 가서 여리고성 뺑뺑 돌았던 그 사람들이 뭐 힘이 있겠습니까? 근데 결국은 그들이 그 성을, 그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참된 부요함, 의인의 풍성함, 어떻게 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딱 한 단어, 뭐냐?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어, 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즐거워하리로다. 그 온유함 해가지고 제일 생각이 많이 나는 사람이 누굽니까? 구약 때 세상 모든 사람들보다 온유하다라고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였습니다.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무엇을 맡깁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맡겨서 이 백성들이 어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역할이 누구였습니까? 모세였잖아요. 이집트 땅에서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역할의 주인공이 누구였냐면 모세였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누구보다 온유한 자다, 모세는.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온유한 자에게 땅을 준다고 했는데, 근데 여러분 좀 고민되는 게 있죠. 무슨 고민이 있습니까? 가나안 땅에 모세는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습니까? 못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모세를 통해서 그 애굽 땅 종되었던 노예가 땅을 차지하는 주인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 역할은 엄청나게 중요하고 큽니다. 또한 모세는 온유한 자이기 때문에 모세가 땅을 차지하는 것, 대표자로 만들어서 모세가 땅을 차지한 것은 사실이에요. 근데 정작 가나안 땅은 보기는 봤지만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뭘 볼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땅이 단순하게 우리 두 발로 서 있는 땅만은 아니란 거죠. 실제로 땅 맞습니다. 가나안 땅에 메시아가 오실 땅이기 때문에 다른 아무 좋은 곳이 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조건적으로 가나안 땅이 아니면 안 됐어요. 그곳으로 가야 됩니다. 애굽이 아무리 좋아도요. 이곳이 아무리 좋아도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도 결국은 이 백성들이 그 먼 곳에, 거의 대다수는 누구였습니까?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로 있던 그 땅에서 났던 사람들이에요. 말도 다르고 태어난 내 고향은 그곳이 아닌데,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도 다르고 내가 태어난 곳도 아닌데 그 땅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그만큼 가나안 땅, 이스라엘 땅이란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땅입니다. 근데 모세는 그 일을 제일 수고했고 가장 최고로 역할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스탑하셨어요. 그 땅을 보여는 주셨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온유한 자인데 왜 못했을까요? 왜 못했을까요? 우리가 밟는 이 땅만이 땅은 아니란 것이죠. 그럼 무엇이 땅입니까? 하늘, 천국이 우리가 끝까지 소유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는 겁니다. 후대들이 더 이상 우상의 나라 애굽 땅 이집트에서 우상 숭배하고 그들에게 절하면서 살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예비하시고 진멸하고 그들 정복해서 그 땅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건 첫 번째 의미입니다. 분명히 중요해요. 우리가 이곳에서 이 금요일 저녁에 우리 밑에 우리 사 층이니까 지하 일 층 가면 노래방입니다. 그 장소가 아니라 지금 이 사 층 장소에서 예배드리고 노래방에서 가라오케 노래 부르지 않고 찬양했잖아요. 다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 장소이기 때문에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지금 현 이렇게 대면 예배로 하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지금 여덟 분이가 들어와 있는데 온라인으로 있는 분들은 또 그 다른 형태에서 같이 예배하잖아요. 그럼 그 땅을, 그 장소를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모세는 온유한 자로서 땅을 기업으로 얻은 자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그 땅까지 들어가면 여호수아 갈렙이 역할 못해요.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은, 후대들은 여, 모세만 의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고 새로운 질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딱 율법으로 마무리 짓고, 그러나 모세는 온유한 자기 때문에 땅을 기업으로 받은 거죠. 천국을, 소망을. 근데 여러분, 온유하다는 단어는 그냥 조용하고 화 안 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오, 오, 오해할 수 있는데, 모세는요, 그 단순하게 그냥 조용조용한 사람만은 아니었습니다. 화도 내고 격정적이었던 사람이죠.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마흔 살 되었을 때 자기 민족을 괴롭히는 또 애굽의 관리들을 돌로 쳐 죽였을 때 그 열혈 청년이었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지명수배 받아서 떠나기까지 했으니까 모세가 단순하게 성격이 좋다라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온유라는 단어의 가장 맞는 뜻은 뭐냐면 순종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행하는 자, 그가 온유한 자입니다. 정말로 여러분 신기하게 모세오경을 보면 계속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러이러이러하게 행했다 이런 말씀하셨다 하면 바로 뒷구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러이러이러하게 말했다. 굳이 그냥 하나님께 받아서 모세가 이래 말했다라고 하면 될 그 이야기를 두 번씩 계속 반복합니다. 근데 토시 하나 빠지지 않고 그것이 모세의 성정이었던 것이죠. 내 성격이 급하고 내 성격이 강하다 이걸 떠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없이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말한다. 이것이 뭐냐면 온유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땅을 차지하는 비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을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우리로 한 사람, 한 영혼, 한 교회, 한 지역을 맡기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가 능력이 많거나 성격이 좋거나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이고 그 말씀 그대로 믿고 순종하고 나가는 온유함이 있느냐. 그렇다면 그 온유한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약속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응답받았을 때는 뭐냐면 말씀대로 그냥 말씀 믿고 그대로 순종하며 갔을 때, 그때마다 다윗 때, 솔로몬 때, 또 여러분 요시야 왕 때 항상 몇 명 아니었습니다. 모든 대다수의 왕들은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면서 자기 마음대로 했, 했고 그러나 히스기야 왕이나 요시야 왕이나 몇 명 되지 않는 그 왕들은 그래도 그 말씀 그대로 받아서 그 말씀을 순종했던, 말씀을 들었던 왕이고 말씀을 행했던 왕이었던 것이죠. 온유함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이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땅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밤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붙잡고 나가야 될 사실은 무엇입니까? 이런 온유한 자로서 말씀을 붙들고 가는 저와 여러분이 땅을 소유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땅이라는 것이 단순하게 가나안 땅 아니면 교회당 이 장소뿐만 아니라 모세가 온유한 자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모세는 땅을 기업으로 받은 자거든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과 하나님의 나라를 붙들고 간다면 곧 그 넘어간 강을 건너편에 있는 그 가나안 땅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축복으로 이미 그 땅을 정복한 자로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모세가 받은 축복입니다. 우리 후대들과 여호수아 갈렙은 실제로 그 땅에 가서 발을 디디고 살겠지만 나는 가지 않아도 그 믿음을 가지고 이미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직장, 여러분 학교, 또 우리 교회, 이 지역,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말씀 붙잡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한 평 땅도 우리의 소유는 없지만 임대해서 있고 월세를 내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 가슴과 우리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이 땅의 영혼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 집에서, 정말 우리 가정에서, 저와 여러분 직장에서, 우리가 가는 모든 만남과 사건 가운데 하나님 이 땅을 주십시오. 이 영혼을 주십시오. 내가 이곳에서 사장도 아니고 대단한 사람도 아니지만 그러나 왕 되신 주님께서 다스려 주십시오. 그러면 내게 붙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온유한 자 모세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애굽 땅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미 받고 가야 돼요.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가지 않아도 믿음 가지고 정복하고 다스리면서 걸어가는 것. 의인은, 온유한 자는, 주께 소망을 두는 자는 무엇을요? 땅을 차지할 것이다. 땅을 차지할 것이다. 그 땅을 차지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악에서 떠나시고 믿음을 가지고 그 현장을 바꾸십시오. 결단이 필요합니다. 항상 여러분 타락과 유혹과 문제의 현장에서만 머물러 있지 말고 딱 결단하고 정말 약속의 땅으로 가십시오. 그러나 그 이전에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느 현장 어느 곳에 있든지 바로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나는 이미 주어질 그 땅을 믿고 하나님의 통치를 고백하며 받고 가는 것이죠. 그것이 또 모세의 응답이었죠. 말씀을 순종하는 온유한 자, 그리고 땅을 향해서 도전하고 결단하는 자, 그리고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믿음으로 이미 먼저 땅을 차지한 자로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인이 주께 소망을 두는 자는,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구약 전체를 놓고 가나안, 가나안 땅에 메시아를 고백하고 예루살렘 성전의 모든 것이 집중됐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이 반석교회와 우리에게 주어진 현장과 모든 것 가운데 오직 주님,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께 믿음의 고백과 중심을 고백하며 우리가 가는 모든 곳을 예수님께서 구세주가 되시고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그 모든 땅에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이 믿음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반석의 권속들 개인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땅과 그 영혼들을 붙여주시고 허락해 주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한번.